내가 내리는 각도와 옆 사람이 올리는 각도가 다를 수 있고, 그런 과정에서 엉키는 거는 분명히 내린 사람이 조금 더 조심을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비일비재한 일이죠. 옆 사람과 엉킬 때, 옆 사람이 문제가 아니지 뒷사람과도 엉키고요. 정말 한 명 건너서 한 명도 엉킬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가자미 낚시에서 엉키잖아요. 한 십 단 정도 되는 채비들이 서로 엉킨다. 안 푸는 게 좋습니다. 네, 그냥 양해를 구하고 서로서로 뭐 누구 잘못인지는 사실 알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서로서로 보고 양해를 구하고, 아까 보셨죠? 동해 기본적인 디폴트 값에 너울 파도를 보셨겠지만 그거 풀겠다고 하다가 이제 물고기 밥 주다 오실 수도 있고, 엉키면 그냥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새 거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약간 케이스가 다르긴 한데요. 상대방이 랜딩을 하고 있는데 막 내가 내리거나, 왜냐면 랜딩할 때는 어 우리가 선단에서 내리면은 우리는 이렇게 바닥으로 콩 찍었을 거라고 예상을 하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사선으로 내려가거든요. 조류에 의해서. 백호봉들이 아무리 무거운다 한들 당연히 물살에 의해서 내려갈 거 아니에요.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콩 찍어서 배는 흘러가면서 이 상태로 유지가 되면은 모든 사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 이 각도로 유지가 되고 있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런데 올릴 때는 좀 얘기가 다르죠. 올릴 때는 이렇게 올라오겠죠. 약간의 이렇게 쓱 쓸고 오듯이 조금 더 수직에 가깝게 전동으로 강제로 당기는 거니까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 옆 사람이 그 옆에서 나는 이제 이렇게 준비물이 없으니까 이렇게 막 채비를 올려오고 있는데 그때 내가 이렇게 내린다. 그러면 엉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 사람이 올릴 때 내릴 때 그런 것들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리는 각도와 옆 사람이 올리는 각도가 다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엉키는 거는 분명히 내린 사람이 조금 더 조심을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그냥 내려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엉킨다라면은 어쨌든 제일 좋은 거는 뭐 서로 서로 양해를 하고 채비를 다 잘라버리고 그다음부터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겠지만, 어쨌든 원인을 찾으려면 찾을 수는 있다. 그래서 이렇게 외줄 낚시라고 부르는 바늘을 최소 대여섯 개 이상 다는 갈치 낚시라든지 가자미 낚시라든지 열기 낚시라든지 이런 낚시를 하실 때는 채비가 엉킨다, 그냥 잘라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게, 알리님도 어제 말씀하셨죠. 그리고 다른 분들도 말씀하셨는데, 보통 바늘을 십삼 호, 십사 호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채비를 똑같은 모리겐, 모리텍이든 모리겐이든 십사 호를 준비했을 때 입질은 계속 들어와요. 그죠? 개체수가 많다는 거는 입질이 계속 들어옵니다. 근데 올리고 나면 한 마리, 올리고 나면 두 마리, 정말 이런 분들이 꽤 계셨거든요. 실제로 제가 출조했을 때도. 저는 그 이유가 내가 챔질이 빨라서 아니면 지렁이가 너무 길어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바늘 크기가 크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가자미가 아주 아주 뿌띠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백 리터 쿨러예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정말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게 백 리터짜리 쿨러인데 여기에 이제 이 정도 사이즈 한, 그러니까 어쨌든 손바닥 근처의 애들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들이 먹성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호기심도 강하고 굉장히 그런 가자미의 어종적인 성격을 고려하더라도 입이 작은 넙치류이기 때문에 제가 느꼈던 거는 십이 호, 십삼 호 솔직히 말해서 지금 가신다고 하면은 비추할 것 같아요. 일단은 입에 안 걸려요. 예, 근데 제가 썼던 바늘이 어제 저는 십일 호를 썼거든요. 십일 호? 물론 그것조차도 커서 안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애들이 잘기는 해요. 잘긴 한데 머리 띄었다 해도 이 정도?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큰 거예요. 정말 더 작은 것도 있어요. 깻잎 한 장보다 더 작은 것도 있었거든요. 크기만 작은 게 아니라 입도 작다라는 걸 고려했을 때 어, 입질이 와서 챔질을 했는데 고기가 한 마리밖에 없고 두 마리밖에 없다. 그거는 바늘 크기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가신다고 하면은 저는 선단에서는 십이, 십삼 호를 권장을 하지만 저는 지금 시기에 가시면은 십 호, 십일 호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여러 개 챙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마리수가 나오면서 사이즈도 좋다. 그러면 이제 십일 호, 십 호를 쓰면 문제가 뭐냐면 모리겐 바늘 제가 꽤 오래 썼는데 얘 십 호 갖다가 이제 만약에 꽤 큰 게 나오잖아요. 바늘이 펴집니다. 일제 바늘은 뭐 안 펴지고 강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전갱이 바늘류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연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손으로 해도 펴져요. 일반적인 카본 바늘이나 이런 거는 부러지잖아요. 얘가 바늘이 부러지는데 얘는 그냥 쓱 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너무 작은 호수의 바늘을 쓰게 되면은 큰 게 나올 때는 바늘이 펴지거나 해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데, 이렇게 씨알이 작을 때는 바늘을 작은 걸 쓰는 게 훨씬 더 챔질이라든지 랜딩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제가 어제 낚시를 했던 거는 십일 호를 썼고요. 바늘 이 단수도 제가 쓴 거예요, 그대로. 그리고 저는 육 단 채비를 썼습니다. 십 단, 팔 단 쓸 수 있지만 전체적인 낚시 컨디션을 고려해야 되고, 또 하나는 제가 이렇게 바닥을 닿는 낚시를 했기 때문에 십 단 이렇게 닿으면 사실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리드 뽕돌을 달아서 위쪽에 뽕돌을 하나 달아서 이렇게 눕힐 수 있었던 베이스는 내 채비가 짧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영향을 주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접근을 했고, 그리고 썬바를 눌러서 이렇게 풀려주고 막 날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콩, 콩 보통 오 초 안에 십 초 안에 입질이 들어오거든요. 얘가 이게 물고 갈 때 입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여유줄을 줬기 때문에 얘가 물고서 갈 때 저는 챔질을 해서 다시 안착을 바닥을 콩 내 자리에서 찍어주는 거예요. 다시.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계속 이걸 반복했기 때문에 엉킴 없이 꽤 빠르게 마리수를 올릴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낚시를 하고 온 가자미 낚시와 관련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